네, 시작할까요? 인사드리고요.
조금 더 가야 되죠.
네, 드리고. 자, 다 쓰셨어요? 예. 네, 괜찮습니다. 네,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국회 정무위 소속 정의당 공정경제민생본부장 추혜선 의원입니다. 공정위의 골프존 불공정 행위 무혐의 처분에 대한 헌법소원 심판 청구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참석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중소상인 자영업자 총연합회 방기용 회장, 이동주 사무총장 오셨습니다. 한국마트협회 김성민 회장 함께해 주셨습니다. 법무법인 정도 양창윤 변호사 참석하셨습니다. 전국 골프존 사업자 협동조합 송경화 이사장, 김희호 사무총장, 윤범열 간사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주성대 서울 남동부 지회장님, 김상수 인천지회장, 이정자 경북지회장, 송현식 고문, 김명수 고문, 김광석 고문도 함께 오셨습니다. 이외에도 지금 의원회관에서 100명, 100분이 넘는 골프존 점주들이 이 기자회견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제가 지난 18일 장애인 차별금지법 발의 기자회견에서 약속드린 게 있습니다. 앞으로 기자회견을 할 때 정론관에서만큼은 이 장애인들을 위한 수어 통역을 함께하겠다는 약속을 드렸는데요. 오늘 수어 통역을 위해서 장애벽 허물기 김철환 활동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자회견 취지에 대해 말씀드린 후에 헌법소원 심판 청구 경위와 연대해 주신 상임단체의 지지 발언을 듣고 골프존 사업자 협동조합의 성명서를 낭독하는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지난 2월 14일 공정거래위원회는 골프존의 거래상 지위 남용 행위를 비롯한 공정거래법 위반 혐의에 대해 각각 무혐의, 심사 절차 종료 처분을 내렸습니다. 김상조 공정위가 출범한 이후 공정한 시장경제 질서 구현에 앞장서겠다는 그 다짐에 오랜 시간 분쟁에 지쳐왔던 골프존 점주들은 한 줄기 희망을 가지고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갑질 생태계의 수호자인 김행장의 변호 아래 또 다시 골프존은 어떠한 처벌도 받지 않고 법망을 빠져나갔습니다. 실제 전국 골프존 협동조합이 제시한 골프존의 불공정 행위들을 살펴보면 공정위의 판결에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첫째, 골프존은 고객들이 스크린 골프를 이용할 때 발생하는 연간 수천만 원의 코스 이용료를 고객들이 아닌 점주들에게 선납하도록 해서 부당한 이익을 취해왔습니다.
심지어 점주들이 이를 납부하지 않을 경우 기기 사용을 중단시켜 영업을 할 수 없도록 해서 코스 이용료 납입을 강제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부담으로 문을 닫은 점주들도 부지기수입니다. 반면 골프존의 코스 이용료 매출액은 2017년 기준 1,200억 원에 이릅니다. 공정위는 점주들이 사용료에 코스 이용료를 반영해서 고객들에게 청구하면 된다고 하지만 스크린 골프 시장의 경쟁이 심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사용료를 인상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또한 본사가 코스 이용료 부과 사실을 사전에 공지했고 점주들이 직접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공정한 거래 질서 저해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공정위의 설명 역시 현실을 제대로 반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처음 사업을 시작할 때 골프존은 원가의 10배가 넘는 비싼 기기를 구매하도록 해 폭리를 취했습니다. 이후 시간이 지나 기기 시장이 포화에 이르자 초기에는 받지 않았던 코스 이용료를 일방적으로 신설해서 점주들이 사업을 계속하려면 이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도록 강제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가장 전형적인 거래상 지위남용 행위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두 번째로 골프존의 직영점 보복 출점에 따른 사업활동 방해 행위를 무혐의 처분한 것도 판단 근거가 석연치 않습니다. 골프존은 무분별한 신규 점포 확장으로 상권 침해에 대한 문제 제기를 지속적으로 받아왔습니다. 특히 소형 매장 30m 인근에 40대 이상의 기기를 가진 대형 직영점을 설치해 본사 정책에 항의하는 점주들을 거리로 내몰았습니다. 그러나 공정위는 직영점 개설에 따른 인근 매장의 경영 환경 변화를 영업이익이나 비용, 순이익과 같은 지표들을 포함해 종합적으로 판단하지 않고 고객들의 평균 라운드 수 증감으로만 계산해 문제가 없다는 결과를 내렸습니다. 현장에서는 직영점 개설로 고객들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가격을 인하하거나 이벤트 행사를 진행해 가까스로 유지하고 있지만 공정위는 종합적인 영업 상황을 고려하기보다는 단순한 수치 비교로 판단을 내린 것입니다. 골프존의 불공정 행위를 무혐의 처분하기 위한 형식적인 조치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형식적인 조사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심지어 골프존은 지난 11월 가맹점과 비가맹점 간 신제품 차별 제공에 따른 공정거래법 위반 행위에 대해 공정위가 내린 과징금 5억 원, 신제품 공급 명령에 대해서도 행정소송과 함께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제기해서 시정명령조차 실행하고 있지 않습니다.
점주들과의 어떠한 상생 의지도 없이 불공정 행위들을 자행하며 행정부의 제재 조치마저 무시하고 있는 골프존에게 공정위는 또다시 봐주기식 조사와 탁상행정으로 일관하며 피해자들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공정위가 무혐의 처분을 내린 것은 피해자들이 법원에서도 구제받을 수 없다는 선고와 마찬가지입니다. 이에 정의당과 전국 골프존 사업자 협동조합이 마지막 수단으로 오늘 헌법소원 심판을 청구할 예정입니다. 공정위의 무혐의 처분으로 인해서 헌법상의 평등권과 재판권을 침해받았기에 헌법재판소가 이에 대해 판단해달라는 것입니다. 적어도 헌법재판소만은 법과 원칙에 따라 약자를 보호하고 국민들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명확한 판결을 내려주시기를 기대합니다. 다음은 헌법소원 청구 요지에 대해서 법무법인 정도 양창현 변호사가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골프존 스크린 골프장 점주들은 2018년 8월, 작년 8월입니다. 공정거래위원회에 선충전, 즉 코스 이용료 선납으로 인해 불이익을 입고 있고 사업활동을 방해받고 있다는 이유로 불공정거래행위 신고를 하였습니다. 아울러 점주들이 협동조합을 만들어 활동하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 골프존이 직영점과 대형점을 새로 개설하고 조합활동 중단과 탈퇴를 종용하는 것에 대해서도 불공정 거래행위에 해당된다고 해서 신고했습니다. 이에 대해 공정위는 불이익 제공이 아니고 사업활동 방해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해서 무혐의 결정을 내렸고, 협동조합 탈퇴 종용은 공정거래법 문제가 아니라고 해서 심사 절차를 종료했습니다. 아예 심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공정거래위원회의 판단이 타당한지 받아들일 수 있는지 참으로 의심스러웠고, 이에 대해서 헌법소원 심판 청구를 하게 되는데 그 내용을 간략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 이용료 징수에 대한 근거인 약관에 대해 점주들이 임의로 동의하였는지 단정할 수 없습니다. 코스 이용료 부담자가 고객인지 아니면 점주인지 불분명합니다. 골프존이 점주들에게 포인트 혜택을 지급했다고 하지만 이건 코스 이용료 선충전의 대가가 아닙니다. 선납과는 전혀 무관한 포인트입니다. 과거 법원에서 선충전이 불이익 제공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판결한 바 있지만 점주들이 이번 신고에서 온라인 차단에 따른 사업활동 방해에 해당되는지도 판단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공정거래위원회는 이에 대해 전혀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을 종합해보면 공정거래위원회의 조사와 판단은 심히 자의적인 판단의 결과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형점과 직영점을 골프존 개설해서 점주들의 사업활동을 방해하고 있다는 점에 관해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공정위는 직영점이 개설된 인근 스크린 골프장 라운드 수가 증가했다고 조사 결과를 제시했습니다. 이미 포화 상태인 스크린 골프장 시장에서 새로운 점포가 생겼다고 인근 라운드 수가 늘어난다는 것은 조사가 제대로 있었는지 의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조사 결과입니다. 인근 점주들이 라운드 수가 아니라 매출의 하락이라든가 이익의 감소가 있었는지 이런 조사들이 되어야만 종합적인 조사가 있었다고 할 수 있을 텐데 이러한 조사는 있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한 공정거래위원회에 대한 신고 그리고 조사 결과도 자의적인 조사와 판단의 결과라고 보입니다. 협동조합을 와해시키기 위해 탈퇴와 활동 중단을 종용했다는 신고 사실에 대해서도 보면 공정거래법이 적용되지 않는다고 심사를 종료할 것이 아니라 사업활동 방해에 해당될 수 있었는지 조사를 했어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와 똑같지는 않지만 유사한 사례가 최근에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부분에 대한 조사와 판단도 자의적이었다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공정거래위원회의 자의적 조사와 판단에 의해 신고인들에 대해서 무혐의 또는 심사 절차 종료 결정이 내려질 경우 신고인으로서는 할 수 있는 유일한 권리 구제 수단은 헌법소원밖에 없습니다. 즉 평등권과 재판받을 권리 침해를 이유로 결국 어려운 헌법소원 심판 청구를 하게 이른 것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좀 놓고 가세요. 네, 다음은 저와 함께 항상 중소상인 자영업자들의 권익을 위해 함께 애쓰시고 계신 한국중소상공인 자영업자 총연합회 방기영 회장 모시고 연대 발언 듣겠습니다.
예, 한국중소상인자영업자 총연합회 회장 방기용입니다. 이번 공정위의 골프존 본사와 골프존 협동조합의 심결은 매우 잘못된 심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방적으로 골프존 본사의 입장만을 주장만을 반영한 심결이기 때문에 더 나아가 촛불혁명에 의해 탄생한 문재인 정부 산하의 공정위의 판단이라고 생각하기엔 너무나도 잘못된 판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흔히 공정위에 불공정 신고를 할 때는 과거에 있었던 불공정 행위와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불공정 행위를 근거하고 앞으로 발생할 불공정 행위 또한 방지할 수 있는 심결을 요구하고 판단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 공정위의 판단은 그 어느 것도 만족시키지 못하는 일방적으로 골프존 본사의 주장만을, 의사만을 반영한 판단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바로 현재 공정위가 안고 있는 역할의 한계요 역량의 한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들이 공정위가 조금 더 귀를 기울여 골프존 협동조합의 점주들의 현장을 방문하여 몇 군데 의견만 청취했더라도 이번과 같은 잘못된 판단을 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오히려 심결을 요청하고 불공정행위를 요청한 이후의 판결로 인해 불공정행위를 당하고 있는 골프존 협동조합의 점주들의 아픔과 고통을 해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골프존 본사의 정당성을 인정하고 그들의 면집을 주는 결과를 초래했기 때문에 심결을 하지 않은 만도 못한 결과를 낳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재심의를 요청할 수도 없고 오히려 남은 유일한 수단은 헌법재판소의 헌법소원을 통해 이들의 권리를 보장받고 불공정 행위를 해소하고자 하는 것이 간절한 소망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헌법재판소는 이들의 불공정 행위에 대한 불공정 거래에 대한 행위를 정확하게 판단하고 이들의 어려움과 고통을 해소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기대해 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공정위가 무엇 때문에 존재하고 무엇 때문에 있는지를 공정위는 심각하게 고려하고 숙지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있을 헌법재판소의 판단을 간절히 이들의 소망과 어려움이 해소할 수 있는 판단을 해주기를 기대하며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당사자인 우리 송경화 이사장께서 성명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 골프존 사업자 협동조합 이사장 송경화입니다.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기도 힘든 자영업자들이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골프존의 불공정 행위에 대한 공정위 부당한 심결에 달리 억울한 사정을 호소할 수 있는 방법이 헌법소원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헌법 제11조 평등권, 제27조 재판받을 권리 침해에 대한 헌법소원 청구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 어떤 기관보다도 국민의 권익 보호를 위해 가장 정의롭고 투명해야 하는 공정위가 퇴직 후 거취를 위해 힘있는 자들의 청탁에 의해 또는 업무적 무능으로 인한 잘못된 심결로 국민들의 고통을 주고 있으며 그 피해는 고스란히 약자들이 떠안고 억울한 피해자가 늘어나고 있는 것이 오늘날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현실입니다.
2018년 8월 골프존 점주 1,300명이 본사의 부당한 착취 구조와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사유재산권의 침해 등 불공정한 불법 행위를 공정위에 신고하였으나 공정위는 골프존과 골프존의 사건을 수임한 김원장이 제출한 허위 자료만 가지고 도저히 납득하기 어려운 무혐의 처분으로 사건을 종결하는 참담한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사건 외에도 지난 10년간 공정위의 오심으로 인해 불이익을 받고 줄도산한 수만 명의 점주들의 통곡소리가 전국 방방곡곡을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골프존이 1차 가해자라면 공정위는 2차, 3차 가해자로서 한 가닥 희망을 가지고 공정위의 공정하고 정의로운 심결을 고대하고 있던 약자들의 숨통까지 끊어버리고 있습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들도 이 나라의 국민입니다. 부디 헌법재판소의 현명한 판단으로 골프존 점주들의 사유재산권 회복과 생존권을 보장받을 수 있게 되기를 희망하며 공정위 또한 본연의 역할을 충실히 하는 기관으로 거듭나 대형 로펌을 앞세운 갑질 기업의 횡포로 고통받는 약자들의 또 정당하게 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마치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골프존 이 사건은 지난 촛불 이전 지난 정부의 대표적인 불공정 사례입니다. 촛불 이후의 정부, 문재인 정부의 공정위에서도 지난 정부와 똑같은 일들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조사가 부족하거나 아니면 무능하기 때문입니다. 그 중요한 불공정 사례들에 대해서 결과를 내리고도 김원장 앞에 번번이 무너집니다. 이것도 왜일까요? 무능하거나 불성실하기 때문입니다. 공정위는 오늘 이 골프존 갑질 횡포 이 봐주기 결심에 대해서 헌법재판소로 가는 이 오늘 기자회견에 대해서 정말 부끄러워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불공정 행위들이 바로 잡아질 수 있도록 헌법재판소의 상식적인 판단을 기대하면서 오늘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